시작 누르고, 자, 십육 일 삼십이 번 문제는 안 읽을게요, 역시. 근데 이거 내가 진짜 나이스하게 잘 풀었어. 자, 전화기가 놓인 책상이 있어. 전화기, 전화기, 전화기. 그 사이에 최소한 두 개의 책상이, 빈 책상이 놓여야 된다 이거죠. 열 개의 책상인데 세 대의 전화기를 놨으니까 남은 책상이 일곱 개입니다. 책상이 일곱 개가 남았어요. 일곱 개. 구분이 안 가. 자, 그러면 이제 전화기 이 맨 앞쪽을 X자리, 여기를 Y자리, Z자리, 여기를 W자리라고 하면 결국 이 자리들에 놓인 모든 책상 수를 더하면 칠이 되는데 전화기 사이에는 최소한 두 대 이상 놔야 된다고 했죠. 두 개. 그럼 딱 여기까지만 쓰면 이거 딱 알게 되지. 아, 중복조합 문제구나. 그러면 일단 두 개, 두 개씩 먼저 놔야 되니까 이게 아니라 일곱 개에서 두 개씩 주면 세 개로 줄어버리고, 이렇게 되면 이제 중복조합 문제가 되죠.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으면 되니까 육 씨 삼이 돼서 답이 이십입니다.